머리가 여기 보이잖아요. 여기 꺾여 있고 타 있는 것처럼 염색도 자주 했고, 뿌리 환원 후에 올레틴 복구 매직 클리닉으로 시술해서 곱슬도 펴주고 모발도 건강하게 하는 올레틴 복구 매직 클리닉을 해보겠습니다. 감고 말리기만 하면 이 정도 나오기 때문에 올레틴 복구 매직 클리닉이 반응 좋아요. 뿌리 부분과 중간 부분에 환원을 한 후 올레틴 복구 매직 클리닉을 했습니다. 지금 드라이어로 말려만 준 상태고 매직기를 쓰지 않았습니다. 바싹 말려만 주시면 지금처럼 건강하게 손상된 모발이 유지가 됩니다. 신데렐라 클리닉의 세 배 이상의 효과입니다.